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묘자가 되십니다. 기묘자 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신비한 하나님의 역사를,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을, 위대하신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기묘자 되신 하나님이 어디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예배하는 지금 이 시간 그 기묘한 응답들이 쏟아 부어지는 시간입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이 하나님이 나를 놀라운 작품으로 축복하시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한다면 그것이 기묘자 되신 하나님을 응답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기묘해서, 너무 신비하고 너무 위대하고 너무 대단해서요, 너무 놀라워서 감히 인간이 믿을 수 없는 말씀입니다. 감히 인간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질 수가 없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믿을 수 없고 절대 깨달을 수 없어서 늘 혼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면서 하나님과 함께하기보다 나 혼자 하고, 하나님이 하시기보다 내가 해야 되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게 아니라 내가 책임져서 늘 그거에 짓눌려 살아갈 수밖에 없는 형편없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형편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인간이 이해할 수 없고 너무 신비롭고 너무 대단한 일을 하나님께서 기묘자가 되셔서 일을 하셨는데요. 그 일이 무엇이냐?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던지셨다는 것입니다.
어, 어제도 가장 제 마음에 부딪혔던 것이, 아, 우리 같은 인간을 위해, 아니, 내가 주님을 사랑한 것처럼 느껴졌으나 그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먼저 사랑하셨고 그것을 이천 년 전에 자기 자신을 그냥 십자가에 내던질 만큼 나를 먼저 사랑하셨다. 그 사랑을 십자가로 증명하셨다 하는데, 와, 마음에 큰 감동이 또 밀려오더라고요. 이 내용을 또 듣고 또 듣고 또 들었는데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 나를 위해, 나를 구원하기 위해, 나의 죄를 씻기 위해, 형편없는 나를 놀라운 작품으로 회복시키기 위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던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다시 또 가슴에 부딪히는 것을 보니, 아, 예배하는 이 시간 기묘자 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또다시 느끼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가슴에 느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요, 내가 어떻게 받은 구원이냐 이것입니다. 나를 구원시키기 위해 지구상에, 아니 우주에, 이 세계에 가장 신비롭고 놀랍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 그분이 나를 그 형편없는 인생 가운데서 늘 형편없는 생각하고 선택하고 혼자 하나님인 척, 모든 문제 해결자인 척 착각하면서 오만방자하게, 교만하게, 어제 메시지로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싸가지 없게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던 나를 자기 자신을 던지시며 구원하신 그것이 날마다 우리에게 부딪히는 것이요. 그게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아, 이게 기묘자의 역사구나. 하나님이 우리의 기묘자가 되시니 같은 복음을 듣는데 다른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구나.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요, 눈에 보이는 놀라운 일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반복적으로 듣는데도 다르게 들리는 그 놀라운 일, 신비한 일을 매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체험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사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담자가 되시고 조언자가 되십니다. 저는 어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또 제게 조언을 주시더라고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자가 진짜 목자다. 너는 군산참소망교회 성도를 위해 목숨을 버릴 수 있는 목자냐? 아니면 갱신해라. 더 성도를 위해 기도해라. 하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정확하게 모사가 되어주셔서 제가 어떤 목회자가 되어야 하는지, 이번 주에도 전도 이십사를 누리기 위해서는 갱신하고 도전해야 된다 말씀 주셨는데, 제가 갱신할 게 아, 성도를 내 목숨보다도 사랑하는 그런 목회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국을 가지 못할까봐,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할까봐 여호와여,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빼시더라도 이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라고 양을 위하여 영원한 목숨까지도 내놓았던 그 모세처럼 그런 목회자가 되라 하고 하나님께서 제 가슴에 말씀을 또 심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우리의 기묘자가 되시면 우리의 모사가 되셔서 예배하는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가슴 속에 새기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거 붙잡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 호남이 살아납니다.
하나님이 조언하신 것을 붙잡을 때 세계가 살아나고 후대가 살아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아야 될 응답이 무엇이냐면요, 예배 성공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바르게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정말로 이 예배하는 이 시간이 모든 축복을 다 받는 시간임을 알고, 예배 성공하는 것이 인생 성공이라는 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담겨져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그저 나 하나 회복시키고 나 하나 살리는 것이 아니라요, 나 한 사람을 통해 호남을 복음화하시고 세계를 복음화해 나가시고 후대를 복음화해 나가십니다. 그래서 말씀 하나가 아닙니다. 한 시간을 들었는데 아우, 내 가슴에 부딪힌 게 하나밖에 없네. 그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 하나가 기묘자이시며 모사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영존하신 아버지이시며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은 능히 모든 사람을 살리고도 남는 복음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우리가 붙잡을 때 내 주변 지역의 역사는 흑암이 무릎 꿇는 것입니다. 흑암을 무릎 꿇게 하는 방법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흑암도 영원히 역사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도 영원히 성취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불신앙을 무너뜨리는 것은 내가 바르게 착하게 경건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불신앙을 무너뜨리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불신앙을 무너뜨려 가시고, 인본주의를 안 쓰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을 때 인본주의가 안 써지게 하시며, 말씀을 붙잡을 때 나도 모르게 자꾸 치고 들어오는 그 감정과 기분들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은 호남을 살리십니다. 어제 그 많은 손님들이 저희 교회를 축복해 주시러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 수도권에서부터 울산에서, 대구에서, 여수에서, 인천, 안양, 전라북도 곳곳에 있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며 축하해 주신 그 사진을 이렇게 보는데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 제가 그 백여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다 전화를 돌려가지고 와서 축하해 주십시오라고 부탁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런 기묘한 일들을 일으키셨을까? 아, 누가 오셨는지 사진으로 한 분 한 분 얼굴을 이렇게 보는데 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감사했던 것은 이 응답이 그냥 응답이 아니라 설립 감사 예배를 두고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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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도가 쌓이니 하나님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셨습니다. 참석하신 분들, 또 함께 하지 못해 라이브로 보셨던 분들은 느끼셨을 것입니다. 아, 그냥 순서 맡아서 왔다 가신 것이 아니구나. 정말 이 교회를 가슴에 담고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인도받으셨구나. 그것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그 또한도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이루신 것입니다. 그것 또한도 계속 기도하고 있으니 어떻게 사람의 마음에 이 교회가 담길 수 있도록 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그것을 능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셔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열심히 순서를 만드신 우리 목사님들의 가슴 속에, 또 많은 전북노회 목사님들 마음속에, 또 초청되신 모든 손님들의 마음속에 교회를 함께 하셔서 그 한 시간 반의 시간이 정말 은혜 충만한 시간으로 인도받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지루해하지도 않고 하품을 하는 것도 아니고 끝나고 나서 얼굴들을 보니 다 은혜 받은 얼굴로, 행복한 얼굴로 또 식당을 인도받는 모습을, 또 식당에서 다 찾아뵈서 인사를 하는데 정말 행복한 그 자체로 하나님께서 이뤄가는 걸 보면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정말 이 교회에 주의 손이 함께하며 주의 은혜가 보이게 하시는구나. 안디옥 교회의 이정표를 하나님께서 이뤄가고 계심을 두 눈으로 보고 확인하게 해주셨습니다. 이 응답을 우리 성도분들께서 나의 현장에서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부디 나의 현장에서 오늘도 내가 나의 열심을 가지고 악착같이 내가 삶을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하늘 보좌를 움직이게 하시고 천국 열쇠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사오니 정말로 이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그리스도라는 키를 가지고 누구보다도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많은 응답이 왔을 때, 많은 축복이 왔을 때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내 인생을 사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만큼 그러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김유자가 되셔서 오늘 또 듣는 이 복음의 말씀이 나에게 또다시 살아 역사하는 놀라운 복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나의 상담자요 조언자가 되게 하사 내 가슴에 담게 하신 하나님의 조언을 붙잡을 때 나를 통해, 우리 군산 참소망교회를 통해 호남세계 후대복음화를 이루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렘넌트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진행되어지는 바티전 선견의 사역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미래의 저주와 재앙을 무너뜨리는 칠천 전문 지도자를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군산대학교 호프 마약중독 예방동아리 설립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받아 주시옵시고 본격적인 다민족 대학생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러한 마음과 중심을 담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